잘 예쁘게 예쁘게 입어야 돼. 기다려. 차렷, 차렷.
어때? 이거 괜찮아?
어.
나 이거 불편한데? 이거 좀 올릴까?
아니, 그걸 동그랗게 말아줘. 버즈 라이트이어랑 우디를 만나게 된다면 무슨 이야기 하고 싶어?
음, 같이 놀, 놀, 놀면 좋겠다.
놀면 좋겠어? 아니, 또 이야기에 지환이가 우디를 얼마나 좋아했는지 얘기해 줄 수 있겠어?
난 천대고
아, 지한이 우디 좋아했어?
우디랑 버즈 라이트 좋아해서 나는 빤스도 그거 입어. 얘기해줘. <laughs> 어?
지한이 우디 팬티 입고 온 거 아니야, 오늘?
오늘은 미니언즈 입었어. 홍콩에 올 때 옷을 어떻게 입어야 좋은지 설명해 주세요.
아침 저녁은 긴팔인데 아직 오후는 모르니까. 아, 나 오후엔 더웠거든. 땀 많은 사람은 반팔 반바지도 괜찮은데? 아이고,
나는 반팔에 긴 바지 정도?
물어봐 몇 살까지냐고. 난 모르겠네.
여기 있네. 세 살부터 열한 살까지 내야 되니까 지환이 내야 된다.
맞네.
어.
어, 맞아?
어, 맞아.
삼십구?
지환아, 어디 가는 거야?
디즈니랜드.
디즈니랜드 가면 누구 있댔지?
마이크 와조스키
또?
토스트 우디 버즈.
맞아. 다 만날 수 있댔지? 어디 가는 거야? 아, 어제 에어컨이 갑자기 나와가지고 새벽에 그것 때문에 지환이가 지금 코가 막히는 것 같아. 근데 컨디션은 어때? 괜찮아?
네.
지환아, 전철 잘 가. 인사해줘. 지금 아이 동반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쪽부터는 꿈동산으로 가는 사람들입니다. 디스니야, 디스니. 디스니인가? 이거 성조는 모르겠어요.
여긴 봐봐, 지한아.
여기는 꿈과 희망의 나라를 갈 때는 지안아, 요렇게 봐봐. 지안이 옷 봐봐. 요렇게 딱 이렇게 멋있게 옷을 입고 가야 돼. 저 언니 봐봐. 저 언니 공주님 옷 입, 공주님 옷 입었잖아.
지한아, 지한이는 뭐 입었어? 이게 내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되게 많은데 아이들이 다 코스튬을 어느 정도 하고 왔어요.
지금 내 마음이 허락했고 짐이 허락했으면은 와조스키 하이바까지 내가 직접 제작한 게 그거 갖고 왔을 텐데.
와조스키 김지환, 와조스키 김지환. 야야야야야야. 이따가 와조스키 만나면 반갑게 인사해줘야 돼.
네, 엄마.
어디서 왔다고 얘기할 거야?
음, 파주, 파주에서 왔어.
나는 파주 누구야, 지환이? 엄마가 얘기해. 지환이 파주 누구지?
파주 주인공?
와동동 불꽃주먹 김지환이야.
파주, 예?
<laughs>
디즈니 열차야.
와조스키 김지한. 지금 저 유모차가 휘어가지고 오늘 조마조마합니다. 여기는 짐을 보관하는 데고. 근데 지안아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노래해줘 지안아. 무슨 노래야?
난 너 친구야. 그것도
You've got a friend in me. 我们是三个人的，一二三，有都啊，有有有，都买了啊。
哦，可以的。小孩子有买门票吗？你等我一下啊，看一下镜头，帮你们拍个照。线上的还有，Thank you。
啊好，他不要拍照片是吗？
对对对，小孩不用，可以进去了，谢谢。
好好好好，啊好，谢谢。와, 디즈니 성이다. 비가 와, 비가. 짠나네.
지안이 컨디션이 안 좋아서 어떡하지?
컨디션 좋아 안 좋아? 못 가겠어? 집에 갈까?
좋아, 좋아.
어, 가자. 하나, 이게 그렇게 맛있대. 한번 먹어봐.
먹어봐. 어때? 맛있어? 어?
지안아 어때? 지안아 우리 여기 꼭 정글 모험 온 것 같아. 우디를 찾으러 갑시다. 여기 적혀있어.
토이스토리 랜드.
보여?
토이스토리 보이지?
어, 야, 안 돼.
똥 싸! 저 엄청 무서운 거야. 저 뭔지 알아?
저거 봐봐.
저 뭔지 알아?
네.
뭐야?
뭐야?
어디?
아, 렉스야 가보자.
렉스?
가봐. 엄마 따라갈게. 아, 좋아하잖아. 광대뼈 나왔어.
저 뭐야?
야! 자, 사진 찍어줄게. 렉. 어, 나 소름 돋았어. 대박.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지안아, 렉스랑 사진 찍자. 야. 우리의 목적지는 여기였어요, 바로. 어, 아빠 여기 사진 찍고 싶대, 지안이. 여기.
여기 뭐야?
Hello. 자, 等一下. 자.
오케이? <laughs>
이런 거 거예요?
그렇게 무섭지 않을 것 같은데? 야. 오. 지원아, 너 저거 탈 수 있어?
네?
무섭지 않겠어?
아니야.
안 무서웠겠어, 지안이?
싼 거는, 싼 거, 아. 탄다, 탄다, 탄다.
엄마 가운데 탈까, 지안이?
지안아, 탈 수 있겠어?
네.
너 무섭지?
아니야.
할 수 있다! 라고 해줘.
할 수 있다.
야!
얍. 네.
안녕 해줘. 안 무서워?
안녕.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의리!
리.
의리!
리.
아니!
너는 환희, 우리는
환상의 콤비!
힘줬잖아요.
어?
용기의 힘.
내가 봤을 때는 엄마랑 아빠만 무서워했어, 지금. 지원아, 너 안 무서웠어?
네.
지안이 깔깔깔 웃었다고 그랬지?
네.
엄마 아빠 어땠어, 표정이?
아!
엄마 너무 무서웠어.
나 안 무서웠다.
이것도 탈 수 있어?
네.
三个人。
好，小朋友坐中间。
谢谢，谢谢。
입장권이래?
자리에 앉으면 꼭 돌려주래. 사진 찍어줄까, 입장권이랑?
네.
예!
강아지 모양 같아.
강아지 뼈다귀 모양이야. 지안아, 우리 잘 탈게요.
갈게요.
안 무서울 것 같아?
네. 나 또 안 무서워요.
진짜? 예! 해줘.
재밌다.
어?
내 머리가 청소 같아.
재밌다! 해줘.
재밌다.
예! 다 왔다. 이제 내리래. 이제 내리래. 고마워. 그래. 야! 우리 안에 들어가서 구경해볼까? 구경해 들어가. 엄마 따라갈게. 들어가.
정말이야?
우와, 신발 신고 가는 거야. 들어가. 뭐가 있을까? 이야, 친구들 다 있네, 여기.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사진 찍어줄게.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지안아.
웃음 주고 있다.
제시 악수, 악수해, 악수해, 악수해.
그냥 안녕 한번. 악수, 악수, 쟤는.
악수해, 지안아, 악수, 악수. 악수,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지안아. 손 내밀어, 손.
하이파이브 해.
야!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선생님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손 내밀어. 선생님 또 온다.
어, 여기 온다.
선생님 또 온다. 악수해, 악수, 악수. 지안아, 경례 해줘, 경례. 경례.
하이파이브.
이게 이름이 버스 꽝년 봐봐라. 버즈, 라이트가 꽝이잖아. 빛광자. 이어, 년. 버즈 광년인 거야. 오! 대박. 어디 왔어, 어디 왔어, 지안아.
어디 왔어? 이거 봐.
대박. 야, 어디 왔어? 야, 어디 그래. 아니, 버즈 왔어. 버즈, 버즈. 우디란다. 버즈 왔어. 야, 대박. 我先拍 video，然后 video 好了，我就在这边，我给你手机。 <laughs> 지원아, 지원아, 여기 봐봐. 자, V. 안녕히 계세요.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谢谢，谢谢。很棒。
아!
哎呦，很棒，真的，哎呦，不能说话了。
장난감 사올까?
야.
장난감 사러 가? 여기 와봐. 이거 한번 더 볼까?
아, 저 제가 더 행복합니다, 진짜. 막, 어, 막.
진짜 뭐랄까 호텔에서 일할 때 연예인들 많이 봤는데 지금 그때보다 기분이 더 좋아요.
你好。这드려. 아.
어?
지원아, 지원아, 와조스키 동생 생겼어?
지안이 옷이랑 똑같아. 봐봐.
봐봐.
똑같네?
내 우리 집에 네 친구들요.
지원. 어.
장난감 친구들 엄청 많으니까 얘네들이랑 같이 살 수 있겠네.
아, 살 수 있겠네.
우리 집에 얘네들 살 수 있겠네.
중국어가 있고 광동어가 있는데 보통어로 가자. 설명해 주시는 코스인데 어차피 잘 안 들어도 되니까. 야, 이게 더 줄 짧은 것 같지 않냐?
어.
중국어가 더 짧지?
어.
그래. 대박. 맨 앞이다. 안녕.
뛰어 만나서
아, 누, 코끼리다.
뛰다.
그래.
뛰다.
好险哦！你船长没有事啊，不然都不知道谁把这个船都回去了。现在各位看身上有没有事，检查一下身体有没有中毒标，如果有的话，赶快拔下来。怎么这么突然这么大浪啊？
아, 거품이다. 내가 좋아하는 거품.
老，
오, 오.
와, 불났다.
千万不要爬窗口啊！
이제
그냥 여기서만 다 있어. 좀 깔끔하게 입고 오고 온 사람들은.
애들 데리고 다니는.
애들 데려온 게 아니고 자기들 사진 찍으러 온 사람들.
내가 보니까 토이스토리 여기보다 지금 저 입구 쪽에 사람이 많아.
어,
야, 안 무섭겠어, 저거?
저 저거 봐, 엄청 무서워. 자, 앞에 타요. 자,
지안아, 운전 잘할 수 있겠어요?
네?
헉, 간대, 지안아. 오, 오.
어, 어떻게 어떻게. 지안아 간다.
간다, 간다, 지안아. 오. 지안아, 그거 위로 올려봐. 위로 진짜 가? 아, 가짠가 봐. 아, 지안아, 소리도 나? 눌러봐. 오, 오. 어, 소리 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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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 아니다. 오.
지안아 안 돼.
야, 장난 아니다, 지안아.
예! 예!
오, 너무 무서운 것 같아서 내려놔줘요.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지안이, 지안아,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지, 아, 지환이가 조종하는 거 맞아. 지환이가 조종하는 거야. 지안아, 위로 가, 위로, 위로.
올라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올라가!
맞아. 지안아, 위로 가. 맞아, 맞다니까. 지금 얘가 한 대로 가.
올라가세요!
얘가 하는 거야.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갑자기 소리 하고.
오, 오.
请大家坐好，月台空隙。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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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됐어, 됐어. 야, 야, 됐어, 됐어, 됐어. 가자, 가자. 근데 이거 탈 수 있겠지?
근데 엄청 무섭대?
어.
Pull down on the lap bar in front of you.
지환아, 이거 괜찮겠어? 이거 엄청 빠르고 막 깜깜한 데서 막 뚝 떨어지고 그런데
네. 아니, 나 좀 재밌어요.
괜찮겠어?
아빠 에너지를 갖고 가.
아빠한테 에너지를 줘.
아니, 에너지, 난 에너지 엄청
에너지 엄청 많아요?
이거 그거 아니냐? 롯데월드 해성특급 같은 거 아니야? 지환아, 어땠어?
제가 너무 깜빡이 졌어요.
아, 배가 빵빵해졌대.
제가 그래서 눈을 못 떴어요.
무서웠어요? 눈을 못 떴어요?
네.
무서웠구나.
완전히 깜깜한 데였어요.
아, 깜깜했지 엄청.
네.
지환아, 재밌어, 안 재밌어?
지금 저기 있다.
전 어떻게
엄마 봐, 엄마 봐.
아니, 다른 게 더 재밌는 게 있게.
비가 생각보다 많이 와가지고 우비는 한국에서 남편이 챙겨왔고 지금 바우처 밥, 밥 먹는 바우처가 있어서 그거 쓰러 돌아다니는데,
메뉴가 우리가 좋아하는 메뉴가 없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다 파는 데가 있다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 근데 나 아까 그거 되게 무서웠는데 해성특급 같은 건데 진짜 똑같아요 그거랑. 근데 내가 봤을 때 우리나라라면은 그거는 아, 안 태워줄 것 같아 애기를.
뭐 하는 거냐? 앉아, 앉아, 위험해.
먹긴 먹어?
응, 먹었어.
지환아, 이제 우리 호텔 갈 건데 오늘 디즈니랜드 어땠어, 지환아?
재미났어요.
어?
나중에 또 만나요.
지환이가 코감기에 걸린 것 같아서 오늘 컨디션이 많이 안 좋지만 아까 그 해성특급 같은 건 한 번 더 타고 싶다라고 우리가 나중에 롯데월드나 에버랜드도 한번 도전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가고 싶어요.
블로그를 보면 밀쿠폰을 미리 구매해서 오는 게 싸다고 했는데 생각해보면 그냥 내가 먹을지 말지도 모르는데 무조건 끊어오는 건 아닐 수도 있는 것 같아. 왜냐면 백사십 홍콩 달러만 제하는 거면 그 가격 대비 음료랑 뭐 팝콘에도 얼추 비슷한데 굳이 나는 안 끊어와도 될 것 같아.
아빠 노래 불러요.
만약에 배고프면 사 먹고 안 먹으면 그냥 갈 수도 있잖아.
근데 밥이, 밥이 맛이 없어.
근데 배고, 어, 배고프지도 않은데 굳이 그걸 써야 되니까, 헛돈이니까 써야 되니까 억지로 쓰긴 했는데 굳이 안 끊어와도 될 것 같아 나는.
가능해? 그럼 돈이 더 싸지지?
쿠-, 식사 쿠폰을 선택 안 하니까 이만 오천 원 정도가 빠지겠지?
아. 어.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막 자리 잡기도 어렵고 돗대기 시장이야 그냥.
도떼기고 음식이 어떤 수준이냐면은 약간 막 삼 분 카레 먹는 듯한 퀄리티도 너무 약하고 자리도 너무 협소하고 나는 별론 것 같아요.
생각했어요?
그거는 밥값이 한두 푼도 아니고 내가 한 팔천 원, 만 원이면 사 먹을 텐데 꽤 비싼 돈인데 그게 만족스럽지 못하고 맛이 없어요 우선. 그래서 비추입니다. 지환아, 지환이 버즈라이트 맨날 따라하면서 했던 거 그거 아까 해주지 그랬어.
네. 원한 공간 전화요?
어, 멋있게 하잖아. 그렇게 안 하잖아.
원한 공간 전화요.
무한한 공간. 오.
그래?
유모차 있으라고 하자.
라운지에 가면 지안이 뭐예요? 건배하자.